안녕하세요, 우리 우주. 잘 잤나요? 오늘은 사월 이십일이에요. 어이구, 우리 우주 아침부터 컨디션이 좋아요. 다섯 시 좀 넘어서 우리 먼저 깨고 다섯 시 반 좀 넘어서 우주 깼어요. 아침밥 잘 먹고 동요 듣고 놀고 기분 좋아서 우리가 응? 막 발길질하고 응? 우주 응? 소리내고 응 그러네. 오늘은 오후에 할머니랑 삼촌이 잠깐 올 거예요. 네. 어, 그래. 몇 번 봤지. 아는 얼굴이니까요. 네. 너무 울지 말고요. 잘 인사하고요. 네. 어그, 어그, 응? 우리 기운 넘치네. <laughs> 우주 신나. 기분 좋아. 오, 그래. 어, 아가들, 오늘 또 잘 놀아요. 아빠 갔다 올게요. 안녕. 안녕. 우리 안녕. 우주 안녕.